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김단비입니다. 오늘 출근길 나서실 때 옷차림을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. 어제보다 기온이 큰 폭으로 내려가 곳곳으로 영하권의 강한 추위가 나타나고 있는데요. 서울과 춘천의 아침 기온은 영하 사 도까지 내려간 상태고요. 전주의 아침 기온은 영하 일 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낮 기온도 십 도를 밑돌며 춥겠습니다. 두툼한 겉옷으로 체온 유지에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. 한편 찬바람이 불며 체감온도는 더 낮아 춥지만 덕분에 공기순환은 원활합니다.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좋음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며 종일 공기질을 깨끗하겠습니다. 이 시각 위성영상 보시면 전국에 가끔 구름 많지만 제주도는 흐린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오늘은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낮 동안 가끔 구름만 많겠습니다. 다만 경기 남부와 충남, 충북 남부는 차차 흐려져 저녁부터 눈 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은 아침에 영하권에 강한 추위를 보이고 있고요. 낮 기온도 인천 삼 도, 춘천 오 도로 크게 오르지 못하겠습니다. 동해안 속초의 아침 기온 영하 일 도, 낮 기온은 팔 도가 되겠고요. 강릉은 삼 도에서 시작해 한낮에는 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남부지방 광주의 아침 기온 영 도, 대구 이 도를 보이고 있고요. 낮 기온은 광주 칠 도, 부산과 대구 십 도가 예상됩니다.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으로 최고 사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면서 오늘 오후부터 밤사이 풍랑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들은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토요일 아침까지 기온이 계속해서 내림세를 보이며 춥겠고요. 다음 주 월요일에는 중북부 지방에 눈이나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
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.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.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아이오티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.